자, 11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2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이고, 그리고 B가 이제 여기서 B는 이제 그거겠죠. 이거 지금 잘못 나온 거죠. B가 large B가 되겠죠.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2y제곱일 때 주어진 식을 구하라 라는 거죠. 이제 저희가 첫 번째로 주어진 식을 먼저 이제 정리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2a 플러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를 먼저 풀면요. 2a 플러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죠. 그러니까 얘는 a 플러스 2b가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사실상 이 문제는 a 플러스 2b를 구하라 라는 식이죠. 문제죠. 자, 그러면 a 대신에 뭘 대입하면 될까요? A 대신에 2x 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의 제곱을 대입하고, b 대신에 2 곱하기 b 대신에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2y제곱을 대입을 해서 분배 법칙을 하고 동류항끼리 계산을 하면 답이 되는 거죠. 자, 그럼 계산을 하면 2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y제곱은 y제곱 더하기 2x제곱 플러스 2xy 마이너스 4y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계산을 하면 동류항끼리 계산을 합시다. 2x제곱이랑 2x제곱끼리 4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xy랑 플러스 2xy 소거가 되죠. 그 다음에 y제곱이랑 마이너스 4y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y제곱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죠.